안에다가 언니 튜바 세워놨거든요. 저 옆에 저 놨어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스머프 같아요. 스머프.
음악이 그냥 조, 조, 좋아서 <laughs> 직장 생활하고 뭐 가정에서 육아하고 뭐 가사일하고 뭐 이렇게 다른 것 때문에 바쁘고 그럴 때 악기를 하면 어, 이렇게 마음이 많이 좀 즐겁고 평화로워지고 행복해지고 좀 그런 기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육십오 마디부터 한번 해볼까요? 여기부터요. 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일 번 가로 또 육십, 육십일 마디부터요. 이 번 가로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하나, 둘, 자, 이 번 가로 가기 조금
그러니까 악기가 되게 신기한 게 잡는 방법은 똑같은데 제가 어떻게 부냐에 따라서 고음과 저음이 달라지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이 되게 신기하고, 그러니까 제가 제 힘으로 아니면 제 방법으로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되게 큰 매력을 느꼈고.
플랫, 둘, 둘, 시. 이것만 하면 돼요, 일단은. 이것만 계속 하시는 거예요. 밑에 음만, 베이스만 깔아주시는 거예요. 둘, 둘.
태경이 퍼스트야. 일어나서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넷.
가족끼리 뭔가를 하고 싶은 거를 찾고 있었던 중이었거든요. 다 아빠도 늦게 들어오고 저도 이제 일을 하니까 늦게 들어와서 뭐 공부해라, 뭐 숙제해라 이런 아무래도 이런 지시하는 내용밖에 없게 되는데 뭔가 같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딱 하고 결정을 하고 신청을 하게 됐어요.
미안해. 랄랄라. 하나, 둘, 셋, 넷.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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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천천히 시작.
각자 따로 배우는 것도 있지만 같이 모여서 아마추어 오케스트라를 해보는 경험이 어, 저는 되게 좋아요. 음, 잘 못하고 잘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같이 이렇게 어울리는 소리나 이런 것들도 좋고 어, 되게 기다려지는 것 같아요. 토요일이 오전이.
나중에 여기서 더 커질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보셔야 돼요. 준비. 하나, 둘, 시작.
합주하느라고 이제 같이 모이게 되면 어, 아이의 악기와 제 악기가 같이 만나서 소리가 어우러질 때 어, 되게 미묘한 감정이 느껴지더라고요. 지난번에 작은 음악회 했었을 때는 저희 아빠는 이제 같이 오케스트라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보러 왔었거든요. 아이 아빠가 어, 굉장히 희열을 느꼈대요. 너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본인도 시간만 되면 같이 참여하고 싶다는 뜻을 내비쳤었어요. 그래서 내년에 혹시 또 하게 되면 이제는 가족, 온 가족이 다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 마디까지는 좀 여유 있게 그렇게 가는데 칠 마디부터는 좀 템포 당겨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솔직히 나를 위해서는 여기 오기는 쉽지 않잖아요. 나 플룻 배우러 학원 가기에는 쉽지가 않은데 애들 하면서 같이 오게 되면서 같이 배우는데 나 자아도 발견하고 또 성취감도 느끼고 그러면서 또 가족까지 발견하니까 일석사조 어, <laughs> 역할을 <laughs> 느끼는 것 같아요. <laughs>
둘, 셋, 넷.
엄마랑 저끼리도 같이 하나가 된 것도 있지만 그 여러 가족들이 다 모여서 가족 오케스트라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가족들이 모여서 같이 소리를 내는 거 자체가 하나가 됐다.